민주 이모 고마워. 민주 이모 고마워.
샤랄랄라 샤랄랄라.
취향.
옳지. 한 번 더 눌러. 이거 누르는.
음, 음.
음, 맛있어.
아, 뜨거워!
없어, 약이 이제? 다 먹었어?
항생제는 없어, 항생제.
항생제가 없다고?
응.
나도.
초코가 그렇게 먹어? 조금만 더 올려줘, 다인아. 그릇에, 옳지. 그렇게 먹었어? 끝.
이게 뭐 붙이고 올게. 기다려. 자.
나와?
아니? 되게 더 세게 해봐. 된다.
아, 이게 빠 망가졌어, 이드는 그거. 음, 안 나온대, 그거는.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이, 이것도 망가졌네.
배터리가 없는 게 왜 이렇게 많아?
뭐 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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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이거, 이거. 안녕히 다녀오세요. 바이바이. 언니, 언니.
할머니 있지, 거기.
안녕, 안녕.
안냐?
뭐 하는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아들.
자,
어, 누가 멍멍이 아이포드 해야지.
나왔다. 가자.
사마귀, 사마귀.
어, 사마귀.
만지지 마!
밀어주지 마. 밀어주지 말라니까. 이거 뭐예요?
다현아, 할아버지 무슨 옷 입었어?
그래요.
구네. <laughs>
뭐? 구내염? 구내염이 뭐야?
야.
어, 조심해.
아, 초코 똥 쌌어!
에이, 저 씨. 어디 갔었어? 내일 여보 몇 시에 갈 거예요? 비엑스.
어떻게 했어, 그거? 거기다 했어?
아니야.
해봐, 엄마 어떻게 했어? 오이구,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네. 음, 오구 잘.
다인아 어디가?
산책.
초코 산책 가요?
네.
근데 다인이 옷이 이게 누구 옷이에요?
이모.
겨울 옷을 입었네요. 다인이 옷은 어디 갔어요?
엄마가 뺏어갔어요.
엄마 뺏어갔어요.
어, 도깨비 풀이다.
도깨비 풀, 이건 강아지 풀이에요. 강아지 풀.
아니, 이제 나 도깨비 가지러 갈.
응. 그래, 가자. 도깨비 풀 엄마한테 쏠 거예요?
응.
네, 가요.
가자, 조금.
응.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여덟 시에 개 산책 나왔다. 다인이가. 어휴, 기특해라. 다인이 빠이빠이 한번 해줘요. 여기, 여기, 빠이빠이.
바이바이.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엄마 꽂을 거예요? 네, 알았어요. 화이팅!
예.
지금 이모 옷을 입고 간답니다. 이모 파카, 이모 파카를 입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초코랑 산책하고 있어요. 그거는 민들아, 민들레.
재밌어.
Oh my God! 뱀이었어!
어?
초코 산책하니까 좋아요?
네.
누가 좋아요? 초코가 좋아요?
네.
도깨비 풀 갖다가 뭐 할, 그렇게 뛰면 넘어져요.
도깨비 풀.
그 뛰면 안 돼. 옷을 그거 입어서 뛰면 안 돼.
엄마랑 아파트 할래.
음. 도깨비 갖다가 이제 콕 찍으면 아야! 그럴 거예요.
너무 정해고
열어, 열어, 열어.
채희야, <laughs> 맛있어. 채희도 먹는데? 맛있어, 다인아?
응. 자. 어떡해. 아. 암냠냠.
누나가 도와주는 거야?
이건 당근인데. 이전이가 한번 해봐. 나 어려워.
어?
어려워.
다인이 하지 않았어?
못해 또. 나 완전 못해.
어, 맞는데 여기? 어, 아니네.
응.
어딜까? 아, 여기다.
여기다. 아, 몰랐네. 어디 어디.
응.
나나나. 헬리콥터. 어디 어디 또. 어디 어디 또. 누나 건다. 어디 어디 또. 안다.
이든이 저기 있잖아.
어디 어디.
저 뒤에.
어디.
이든이 멍멍이 저 뒤에 있네.
어디 어디 또. 자동차가 하고
어이구 어이구 난리가 났네. 어이구 어이구.
자동차가 하고 싶나 봐. 가지 마. 빠지 빠지.
어이구 잘했네. 응, 팔찌 했어?
빠지 빠지.
팔찌?
빠지 빠지. 어, 빠지 어서 봐. 뭐야? 따따따따따따따따.
고! 잘 먹네. 거기 가봐. 잘 안 가질걸, 바퀴? 앉아서 타야지. 그 들고 가면 어떡해.
까꾸!
응.
하당이 이모 보고 싶었어?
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네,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호숫길.
호주끼는 아니 그러면 여기 물은 뭐예요? 무슨 물이에요?
여기는 호수예요, 호수.
아니, 어, 물, 물 이거 물.
어, 여기 잠깐만 다이나 가자.
에, 사람.
어, 괜찮아. 응. 가자, 이모 손.
그럼 내가 할게.
응, 이모도 잡고 있어.
나한테 내가 잡을래.
알았어. 가자.
어, 조심해, 타! 타가 왜 밟으려고 해? 타가 왜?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피해 갈 거야.
얘도 찍어서.
알았어.
손을 다 줄래.
봐봐, 이모 여기, 여기서 보여줘봐, 세 개. 짠.
하나, 둘, 셋. 세 개는 내가 줄래.
아니, 이모는 초코 때문에 못 가.
초코랑 같이 거기 넘어도면
초코는 발이 얇아서 거기 쑥 빠져. 이모 보고 있을게.
그럼 이모가 안고 타면 되는.
똑똑하네. 이모가 안고 가면 되긴 하지. <laughs> 이모가 생각을 못했네. 가자.
이모, 어, 이거 할 건데.
어. 뭐라고?
이거 할.
어, 해. 이모가 보, 보고 있을게.
우리 테리로 택시하자.
그래.
타. 네, 테리요, 택.
똑같은 그림을 맞추면 되는 거야, 다인아.
아, 똑같은 그 딸기랑 딸기랑 똑같고
똑같은 그림. 어. 어?
테리랑 똑같고
바나나.
테리 바나나
바나나 여기 있네. 어.
똑같고 포도.
예, 봐봐, 이모가 이렇게 그네처럼 쇼! 어떠십니까, 고객님?
네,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발바닥이도
발판 없어. 너가 발로 이렇게 해야지. 그치?
이제 우리 올라갈래.
응.
딸기 라떼 나왔다.
아니, 딸기 아이스크림 먹는다며.
딸기, 딸기 아이스크림. 뭐야? 우리 여기서 먹을까?
그럴까?
그래.
그래.
우리 이 층에서 먹을까?
어디? 이 층?
그 여기가.
어디? 아,
우리 이 층 여기서 먹.
그래.
딸기 아이스크림.
좋아요?
네.
여기요.
딸기 아이스크림. 이거 이모 거야.
어, 이모 거. 다인이 먹고 싶은 말해. 이모 같이 먹자. 알겠지?
음, 네. 안 달래. 미, 왜 울어, 초코?
그러게. 집에 가고 싶은가 봐, 초코가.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이, 이모가 놀, 이모랑 같이 놀고 싶어서 그런가 봐.
진짜? 이모랑 같이 놀고 싶어? 초코 이모랑 놀고 싶, 누나랑 놀고 싶어?
이들 말했어.
말했어?
응. 어, 어 이거 나토공방인데 같이 먹자.
그래.
조금 목말랐나 봐.
목말랐지? 좋아?
<laughs> 노래가 나와.
노래가 나와?
음.
이거 이모 한 입 먹어봐도 돼?
응.
응?
음, 맛있어?
응.
응?
맛있는데? 음.
우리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사이좋게.
그래.
사이좋게 먹으면 더 맛있는데.
맞지. 사이좋게 먹으면 더 맛있지.
혼자 먹으면 맛이가 없잖아.
그치, 혼자 먹으면 맛이 없지.
응.
정답입니다.
이모도 나랑 같이 먹으려고 잘라서 먹어요.
어, 당연하지. 다인이랑 같이 먹으려고 자르고 있지.
나도 딸기 아이스크림 이모랑 같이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진짜?
응.
그 말도 예쁘게 해요, 다인.
이모도 한번 먹어봐요.
응, 이모 먹어도 돼요?
응.
엄마가 왜 좋아?
엄마가 웃을 때 좋아.
엄마가 웃을 때 좋아?
응.
진짜?
이모도 웃을 때 좋아.
이모도 웃을 때 좋아?
응. 이모는 나 모습이 어떻게 좋아?
음. <laughs> 나도 다인이가 웃을 때 좋아.
음. 응.
다인이가 우는 것보다 웃을 때 훨씬 좋아, 이모는. 엄마가 화나면 어때?
어, 왜 안 좋아?
안 좋지?
응.
엄마가 어떻게 화내?
이렇게 하면, 응, 응, 어, 응,
이렇게 화내? 진짜? 다인이는 엄마랑 뭐 할 때가 가장 행복해?
응. 엄마랑 놀, 노는 게, 응.
엄마랑 놀 때? 엄마랑 무슨 놀, 어떤 거 놀 때?
장난감 놀 때,
장난감이랑 갖고 놀 때?
응.
진짜? 아빠랑은?
아빠도 장난감 놀 때,
아빠랑도 장난감을 갖고 놀 때?
응.
그럼 이든이랑은?
이준이랑도 장난감 놀 때.
이든이랑 장난, 혼자 다인이 장난감 갖고 놀 때 맨날 싸우는 거 아니야, 다인이랑?
이제 안 싸워.
이든이랑 이제 안 싸워?
응.
그럼 장난감 다 빌려주고 그래? 우와, 멋있다. 다인이 할머니는 왜 좋아?
할머니 사랑했어.
어?
할머니 사랑해.
할머니 사랑해?
응.
진짜?
응.
엄마는?
엄마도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할머니가 좋아, 엄마가 좋아?
할머니.
할머니?
응.
진짜?
응.
왜?
할머니가 제일 좋아.
할머니가 제일 좋아?
응.
우와, 할머니 정말 좋겠네. 다인이가 엄청 좋아해서.
뭐야, 왜 그래?
다인이는 이든이가 있어서 좋아?
응.
진짜?
이모도 동생 있으면 좋아?
이모는 동생이 없어.
응?
이모는 언니가 있잖아.
그래.
이모 언니 누구야?
할머니.
이모 언니 누구야?
김토희.
김소희지?
또 누가?
이모는 동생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
<laughs> 그런 토코가 있다는.
초코 있지.
응.
다인이 동생이 있어서 좋아?
응. 나 동생이 엄청 좋아.
진짜? <gasps> 와, 동생도 다인이 있어서 엄청 좋대.
왜 이든이가?
어. 이든이가 다인이 엄청 좋아해. 알지? 맨날 쫓아다니잖아.
응. 이든이 여기 데리고 오면 좋겠는데.
헉, 진짜?
응.
다음에 데리고 올까, 같이?
그래.
그래.
<laughs> 우리 내리는 가족들이랑 함께 가자.
진짜? 다음엔 가족들이랑 다 올까?
응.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 할아버지 다 데리고 올까?
응.
좋아.
이거 이든이가 엄청 좋아해.
이든이가 소금빵 엄청 좋아해?
응.
그래?
응.
다인이는 이든이 생각도 하고.
엄마 잘 자.
엄마 짜잔.
누나 잘 자.
안녕히 따라.
사랑해.
꺼내줘.
담비택이 뭐야?
아, 보여줄까?
음.
이 책이야, 이 책, 담배책.
새로 온 거야, 저게?
아니?
아, 반짝반짝 튼튼하니? 이든이는 이빨 깨끗이 닦잖아.
나 있어.
이든이 치과 잘해요?
음.
엄마, 나 어서 담배 때려온 책. 너너너너.
없어, 이제.
담배 때려온 책.